딸 부부가 싸웠대요. 그런데요, 그 얘기를 들은 어머니가 하신 말씀이 그럴 거면 이혼해. 그 말 한마디가 딸의 결혼 생활을 어떻게 뒤흔들었을지 상상해 보셨나요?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건넨 말이 자식의 가정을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중년 가족 상담을 20년 넘게 해온 이은희 상담사입니다. 부모로서 자녀의 결혼에 대해 하고 싶은 말 참 많으시죠? 하지만 어떤 말은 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자녀를 지켜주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자식의 결혼 생활에 부모가 절대 말해서는 안 되는 6가지 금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이 6문장 무심코 꺼냈다가 자녀 부부의 사이를 멀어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6 하나만 남겨주시면 그 짧은 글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1. 내 재산은 내 몫이 아니야. 상속 이야기 꺼냈다간 가족이 갈라진다. 내 재산은 내 몫이 아니다. 이 말 한마디가 불러올 수 있는 파장은 생각보다 큽니다. 기혼 자녀가 있는 자리에서 이런 이야기를 꺼내는 순간 부모 자식 간의 신뢰는 금이 가고 자녀 부부의 관계에도 불편한 그림자가 드리워집니다. 서울에 사는 58세 김 씨는 어느 날 저녁 식사 자리에서 무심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 재산은 내 몫이 아니니까 기대하지 마라. 다 알아서 쓸 거야. 옆에 있던 며느리의 표정이 굳었고 아들은 말없이 숟가락을 놓았죠. 김 씨는 미리 선을 그어야 다툼이 없겠지 생각했지만 그날 이후 자녀 부부는 명절에도 얼굴을 잘 비추지 않게 되었습니다. 상속에 대한 부모의 입장은 분명할 필요가 있지만 그 표현 방식에는 세심함이 필요합니다. 특히 기혼 자녀 앞에서 감정 섞인 언급은 우리는 내 가족이 아니다라는 신호로 받아들여질 수 있거든요. 게다가 이러한 발언은 자녀 부부 사이에도 균열을 만듭니다. 배우자는 당신 부모가 우리를 무시하는 거 아니야? 라는 감정을 품게 되고 자녀는 부모와 배우자 사이에서 갈등을 겪게 됩니다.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고 가족이라는 울타리를 뒤흔드는 것이죠. 물론 상속은 부모의 권리입니다. 그러나 그 권리를 강조하는 방식이 배제로 들리게 된다면 상처만 남게 됩니다. 차라리 우리 삶을 잘 마무리한 후 남는 게 있다면 그때 생각해보자는 식으로 여지를 남기는 편이 훨씬 현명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자녀에게 똑같은 말을 한 적 있으신가요? 내 재산은 내 몫이 아니다라는 말이 의도와 다르게 들릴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자녀가 기대를 품지 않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서로에 대한 신뢰를 지키는 것입니다.
부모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시키는 동시에 말 한마디로 인해 자녀 부부의 사이까지 갈라지지 않도록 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지혜입니다. 2. 그 집안 어디가 잘났다고? 배우자 집안 험담은 부부 사이를 찢는다. 배우자의 집안에 대한 험담은 결혼한 자녀 부부 사이에 치명적인 균열을 만듭니다. 그 집안 어디가 잘났다고? 라는 말은 단순한 불만 표현이 아니라 자녀의 선택을 부정하는 행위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62세 이모 씨는 딸의 남편에 대해 늘 못마땅했습니다. 사위는 조용하고 내성적인 성격이었지만 이 씨는 그런 성향이 마음에 들지 않았죠. 어느 날 가족 모임 자리에서 이 씨는 말했습니다. 그 집안은 원래 그래. 뭐 하나 똑 부러지는 게 없잖아. 순간 분위기는 싸늘해졌고 딸은 그날 이후 아버지와 거리를 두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이 사랑해서 선택한 사람을 부정당한 기분이었기 때문입니다. 배우자에 대한 평가, 특히 집안에 대한 언급은 자녀 부부의 결속에 깊은 영향을 줍니다. 그 집안은 곧 내 남편, 아내의 일부이기 때문입니다. 부모의 비판은 자녀에게 내 선택이 틀렸다는 메시지로 전해지며 이는 곧 자존심에 상처를 입히게 되죠. 또한 이런 발언은 자녀 부부가 갈등을 겪을 때 더욱 깊은 상처로 남습니다. 우리 부모 말이 맞았어라는 생각이 불쑥 들며 배우자에 대한 신뢰마저 흔들릴 수 있으니까요. 결국 부모의 말 한마디가 부부 사이의 균열을 만드는 도화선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무심코 이런 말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 집안은 원래 그런다더라. 이 말이 자녀에게 얼마나 큰 부담이 될지 한 번쯤 다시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부모의 시선과 판단은 때로 따뜻한 응원보다도 무거운 잣대가 됩니다. 자녀가 선택한 사람과 그 가정을 있는 그대로 존중하는 태도, 그것이 부부 사이의 평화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3. 이혼에 절대 이혼하지 마. 자식 결혼 생활 망치는 두 마디. 기혼자녀가 부부 갈등을 겪고 있을 때 부모가 쉽게 던지는 말이 있습니다. 이혼해 차라리. 혹은 절대 이혼은 안 돼. 참고 살아. 이 두 말은 정반대의 뜻을 담고 있지만 공통적으로 자녀의 삶을 흔들어 놓는 위험한 발언입니다. 경기도에 사는 55세 박 여사님은 딸 부부가 갈등을 겪을 때마다 그럴 거면 이혼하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딸이 남편에 대한 서운함을 털어놓기만 하면 박 여사는 단호하게 끊어냈죠. 왜 그런 남자랑 계속 살아? 그냥 이혼해. 하지만 딸은 단순히 속마음을 털어놓고 싶었을 뿐 결혼을 포기하고 싶은 건 아니었습니다.
결국 박 여사의 말은 위로가 아닌 감정을 억누르게 하는 족쇄가 되어버렸습니다. 반대로 절대 이혼하면 안 된다는 말 역시 자녀의 선택을 막는 또 다른 폭력이 될 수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49세 김 씨는 아들이 아내와의 갈등으로 힘들어할 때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집안에 이혼은 없다. 무조건 참고 살아라. 그 결과 아들은 자신의 감정에 대해 솔직해질 수 없었고 부부관계는 점점 더 멀어졌습니다. 이혼이라는 단어는 가볍게 다룰 수 없는 주제입니다. 자녀가 진심으로 고민하고 있다면 부모가 해야 할 일은 판단이 아니라 경청입니다. 이혼을 권하거나 무조건 반대하기보다는 내 마음이 어떠니? 지금 어떤 게 가장 힘드니? 같은 질문이 필요합니다. 부부관계는 본질적으로 두 사람의 문제입니다. 부모가 개입하면 자녀는 자신의 결정을 타인의 시선에 맞추게 되고 결국 자기 삶을 스스로 꾸려가는 힘을 잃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자녀에게 쉽게 이혼해 혹은 절대 이혼하면 안 되라는 말을 하신 적 있나요? 그 말이 자녀에게는 감정의 방향을 잃게 하는 나침반처럼 느껴졌을 수도 있습니다. 결혼은 쉽지 않은 여정이고 부부의 위기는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그럴 때 필요한 건 단정적인 말이 아니라 함께 고민해줄 여유 있는 마음입니다. 4. 추석에 왜 처가를 가? 내 가정을 무너뜨리는 부모의 간섭. 명절이 다가오면 늘 반복되는 갈등이 있습니다. 추석에 왜 처가를 가냐? 이 말 한마디는 단순한 불만이 아니라 자녀의 결혼 생활에 깊은 상처를 남기는 부모의 간섭일 수 있습니다. 부산에 사는 60세 최 씨는 명절마다 아들에게 불만을 터뜨립니다. 내가 장손인데 처가부터 간다는 게 말이 되냐? 아들은 아내와 상의 끝에 해마다 번갈아 처가와 본가를 오가고 있었지만 그 결정은 늘 부모의 비난으로 돌아왔죠. 결국 어느 해 아들은 조용히 명절 방문을 접었습니다. 갈등을 피하는 유일한 방법이 찾아가지 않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명절에 어디를 먼저 가느냐는 단순한 순서 문제가 아닙니다. 서로의 가족을 동등하게 존중하려는 자녀 부부의 결정이고 그 안에는 상호 배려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이를 무시한 채 당연히 우리 집이 먼저라는 태도로 일관하면 자녀의 가정은 점점 균형을 잃게 됩니다. 부모의 간섭은 자녀 부부의 의사결정을 왜곡시킵니다. 한쪽 배우자는 늘 눈치를 보게 되고 다른 한쪽은 부모와 배우자 사이에서 끊임없이 갈등하게 되죠. 결국 그 불편함은 자녀의 결혼 생활 전체에 스며들게 됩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말을 하신 적 있나요? 명절엔 무조건 우리 집부터 와야지. 이 말이 자녀에겐 얼마나 부담으로 들리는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건 누가 먼저냐가 아니라 서로가 소중하다는 마음입니다. 부모의 한마디보다 자녀 부부의 평화가 더 중요한 시기입니다. 간섭이 아니라 이해로, 불만이 아니라 응원으로 다가가는 부모의 태도야말로 진짜 가족을 지키는 길입니다. 5. 너만 믿는다. 부모 대소사에 자식 부부를 끌어들이면 생기는 비극. 너만 믿는다. 이 말은 얼핏 믿음과 애정을 담은 표현처럼 들리지만 기혼 자녀에겐 무거운 짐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특히 부모의 대소사를 챙기는 일에 이 말이 반복되면 자녀의 부부 생활은 점점 지쳐갑니다. 전주에 사는 52세 장 씨는 장례, 제사, 친척 모임 등 집안의 모든 일을 장남인 아들에게 일임했습니다. 내가 아니면 누가 하겠니? 엄마는 이제 힘들다. 처음엔 아들도 당연히 해야 할 일이라 여겼지만 반복되는 부탁과 아내의 불만 사이에서 갈등이 깊어졌습니다. 결국 어느 날 며느리가 말했습니다. 왜 우리 부부의 삶이 시댁 중심으로 돌아가야 하죠? 부모가 자녀를 믿고 의지하는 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그 신뢰가 책임 전가로 이어지면 자녀는 삶의 균형을 잃게 됩니다. 특히 한쪽 배우자에게만 기대는 경우 자녀 부부 사이에 갈등이 생기기 쉽습니다. 너만 믿는다는 말에는 자녀가 힘든 상황에서도 거절할 수 없게 만드는 압박이 담겨 있습니다. 그 결과 자녀는 부모를 도우면서도 내면에 쌓이는 감정으로 인해 관계가 멀어지기도 하죠. 부모로서 진정으로 자녀를 위하는 길은 자신이 할 수 있는 만큼의 몫은 스스로 감당하고 남은 부분은 자녀와 상의하는 태도입니다. 그리고 그 부담을 자녀 부부가 함께 짊어지도록 강요하지 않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자주 말하고 계신가요? 우리 집안일은 내가 아니면 안 돼. 그 말이 사랑의 표현인지 아니면 책임의 전가인지 한번 되짚어보면 좋겠습니다. 가족은 서로를 의지할 수 있는 존재이지만 동시에 각자의 삶도 존중받아야 합니다. 믿는다는 말보다 필요한 건 너도 힘들면 말해도 된다는 여유 있는 마음일지도 모릅니다. 6. 왜 이렇게 안 와? 서운하다는 한마디에 자식이 떠난다. 왜 이렇게 안 오냐? 부모로서 당연히 보고 싶은 마음에 꺼낸 말이지만 자녀에게는 이 말이 부담과 죄책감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특히 바쁜 일상 속에서 간신히 시간을 내 가족을 찾아왔는데 반가움보다 서운함부터 듣게 된다면 그 마음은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서울에 사는 48세 김 씨는 명절 직전 아들 부부가 한참 만에 찾아왔을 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야 오네. 이렇게 안 보면 서운해서 못 살겠더라. 김 씨 입장에선 진심 어린 서운함이었지만 아들 부부는 왠지 모를 무거운 공기를 느꼈습니다.
그 이후 다음 명절엔 일정이 안 맞는다며 방문을 미뤘고 만남의 간격은 점점 벌어졌습니다. 자주 오지 않는다는 말은 자녀에게 넌 부모를 소홀히 했다는 비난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자녀가 바빠서 못 온 것인지 아니면 다른 사정이 있었는지를 묻기보단 먼저 마음을 내어주는 표현이 필요합니다. 도와줘서 고맙다, 너무 반갑다는 말이 훨씬 더 따뜻하게 다가오죠. 특히 기혼 자녀는 양가를 오가며 많은 일정을 소화해야 합니다. 그 부담을 이해하지 못한 채 서운함만 표현하면 결국 자녀는 찾아가는 게 더 힘들다는 인식을 갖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무심코 이런 말 하신 적 있으신가요? 그래도 부모인데 너무 뜸한 거 아니니? 그 말이 자녀의 마음을 불편하게 만들었다면 다음엔 이렇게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너무 보고 싶었어. 이렇게라도 보니까 참 좋다. 가족 간의 거리는 마음이 만드는 것입니다. 자주 보지 않아도 따뜻한 말 한마디가 자녀의 발걸음을 더 가볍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서운하다는 감정보다 고맙다는 인사가 먼저 나오는 부모의 모습, 그것이 자식이 계속 머물고 싶은 가정의 분위기를 만듭니다. 자녀의 결혼 생활을 지켜보는 부모의 마음은 늘 복잡합니다. 도와주고 싶고 챙겨주고 싶고 때로는 나보다 더 행복하길 바라는 마음까지 모든 감정이 사랑에서 비롯된다는 걸 부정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야기한 6가지 말처럼 그 사랑이 말로 표현될 때 오히려 상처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재산 이야기를 무심코 꺼냈다가 배우자 집안을 비난했다가 혹은 자녀의 위기를 이혼해 또는 참아라는 극단적인 말로 덮어버렸던 기억들. 그 모든 순간이 자녀 부부의 삶에 깊은 균열을 만들 수 있다는 걸 우리는 종종 놓치곤 합니다. 자녀의 선택을 존중하고 자녀의 가정을 하나의 독립된 세계로 인정하는 태도. 그리고 내 감정을 앞세우기보다는 한 발 물러나 지켜보는 인내, 이것이 진짜 부모의 지혜이며 말하지 않는 용기이자 깊은 사랑의 표현입니다. 사랑은 때로 말보다 침묵 속에서 더 강하게 전해집니다. 필요한 순간에 조용히 손을 내밀어줄 수 있는 부모, 그런 부모의 존재는 자녀에게 평생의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줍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6 하나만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